이건 1900년대 초 유럽에서 실제로 사용됐던 장치입니다. 도대체 무슨 용도로 쓰였을까요? 1번 여성형 두통 완화기, 2번 얼굴 근육 단련용 미용기계, 3번 감정 측정용 거짓말 탐지기, 4번 고문용 전기 충격 훈련 장치. 그럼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5, 4, 3, 2, 1. 정답은 바로 2번 얼굴 근육 단련용 미용기계입니다. 1900년대 초 프랑스와 독일의 상류층 사이에선 이런 기계를 얼굴에 붙이고 전기 자극으로 리프팅을 한다는 게 유행이었죠. 뺨에 전극을 붙이고 기계 손잡이를 돌리면 진동이 전달됐고 피부가 탱탱해진다고들 하였습니다. 요즘 눈으로 보면 다소 황당하지만 그때는 진심이었고 실제로 팔렸고 꽤 고가의 상품이었습니다.